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헷갈리기 쉬운 IFNULL, ISNULL, NULLIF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요번 주에 SQLD 시험이 기다리고 있죠. 요 null 관련 함수는 SQLD에 꼭 한 문제씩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 잘 보고서 머릿속에 꼭 담아서 시험장에 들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우선 ifnull과 isnull은 기능이 같아요. value 1과 value 2가 주어지고 value 1이 null이면 value 2를 대신 리턴하는 그런 기능을 가진 함수인데요. 쉽게 말해서 이런 거죠. value 1이 없으면 value 2야, 네가 땜빵을 해. 요런 기능을 하는 함수라고 이해를 하면 되고, 다만 이 둘은 사용될 수 있는 DBMS가 다릅니다. IFNULL 같은 경우에는 MySQL에서 사용을 할 수 있고 ISNULL 같은 경우에는 MS SQL, SQL 서버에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가장 잘 알고 있는 오라클의 MVL 함수와도 같은 기능을 합니다. IFNULL, ISNULL, MVL 이 세 개가 모두 같은 기능을 하는 함수인 거예요. 그리고 NULLIF는 MySQL, MS SQL, 오라클 모든 DBMS에서 사용이 가능한데요. 얘는 기능이 좀 달라요. value 1과 value 2가 주어지는데 value 1과 value 2가 같으면 null을 리턴하고 다르면 value 1을 리턴하는 그런 기능을 하는 함수입니다. 그럼 정리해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IFNULL, ISNULL, MVL은 모두 같은 기능을 하는데 각각 다른 DBMS에서 사용할 수 있는 함수이고 NULLIF는 혼자 다른 기능을 하는데 모든 DBMS에서 사용이 가능하다. 자, 이렇게 정리하면 좀 이해가 되시죠? 자, 그러면 요거를 제가 한눈에 보기 쉽게 정리를 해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캡처하세요. 자, 이렇게 우리가 헷갈리기 쉬운 IFNULL, NULLIF, ISNULL, MVL 요런 null 관련 함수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실무를 할 때도 요거를 종종 헷갈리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실무할 때는 사실 직접 실행을 해본다거나 구글링을 해보면 되는 거기 때문에 문제가 없겠지만 시험장에서는 얘기가 다르죠. 머릿속에 외우시고 가셔야 됩니다. 외우세요. 외워. 아셨죠? 그리고 이런 함수들 말고도 coalesce라는 함수도 있는데 null이 아닌 최초의 value를 리턴하는 함수예요. 이것도 함께 알고 가시면 이제 SQLD에서 null 관련 함수를 만나도 당황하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이번 주 시험 보시는 분들 모두 모두 잘 보세요. 화이팅!